자, 만찐남에 이은 겜찐녀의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맛있는 음식을 만들 건데 당연히 제가 먹을 수 있는 걸로 하겠죠. 근데 <laughs> 어떤 만화 음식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바이오하자드 칠 음식 이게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이게 무슨 음식이냐면 주인공이 납치를 당해가지고 이게 팔이 묶여있어. 이렇게 묶여있는데 또라이 미친 아주머니가 들어와가지고 배고프지? 너 먹을 음식 준비했어 하고 짠 하고 열었는데 이게 내장탕이에요. 내장탕. 여기 김 솔솔 나오는 거 보임? 여기에 김? 방금 막 쪄온 내장탕. 진짜 제가 내장탕을 해먹지는 않을 거고요. 이 모양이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저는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. 꾸덕 크림 파스타. 저게 되게 꾸덕꾸덕한 느낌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저 모양을 살리고 싶어서 쿠팡을 뒤지고 뒤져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보면은 약간 번데기 느낌도 살짝 나고 그 소라 모양 느낌으로 여기 약간 비슷하죠? 그리고 파스타 삶을 때 소금이랑 올리브 오일 간 같은 거를 좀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데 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전 그냥 끓일게요. 사실 없어요. 저는 가염 버터를 넣을 거예요, 대신. 그리고 굴소스를 넣을 겁니다. 그리고 깐마늘 다 여섯 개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여섯 개나 넣을 필요 없... 곰팡이인가? 좀 곰팡이 있는 것 같은 거 뺄게요.
모양은 된다면서요. 왜 내용물까지 따라가는데요?
괜찮아요. 이거 진짜 바이오하자드 칠 음식처럼 될 것 같은데 이거. 그리고 체다치즈, 그리고 맛살. 네, 그리고 마지막 후추, 네, 양파. 양파는 그냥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안 먹으면 다 버릴 거기 때문에 아깝거든요. 양파는 세로로 썰 건데요. 그래서 양파를 그냥 세로로 썰어서, 이게 미, 양파가 미끄러워서 그래요. 자, 이렇게 양파를 다 썰어주고 어, 물이 이제 끓는다. 그러면은 저는 양파가 많기 때문에 얘를 얼만큼 넣을 거냐면요, 많이 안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끓여줍니다. 그 다음에 깐마늘을 슬라이스해서 넣을 겁니다. 손가락 안 다치게 조심. 그 다음에 이 크래미. 그래서 얘를 이렇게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결대로 찢어지는 크렘이면 돼. 그 다음에 버터가 한 이삼십 그램 넣으라고 하는데 그 그램 수를 모르잖아요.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넣으면 돼. 버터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는 거 알죠? 버터가 비싸서 그런 거지 그냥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넣으면 돼. 저는 그냥 절반 넣을게요. 절반.
진짜 파스타를 만들 건데 요즘 유행하는 게 one pan 파스타가 또 유행이에요. 그게 무엇이냐? 파스타를 만들 때 이거 넣고 볶고 저거 넣고 볶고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진짜로 어떻게 하냐면 그냥 다 때려 넣는 거예요. 원래는 이것도 안 해요. 원래는 이것도 안 하는데 내가 이거는 따로 끓인 이유가 이거는 되게 딱딱해서 조금 더 푹 익혀야 될 것 같아서 따로 한 거고, 그냥 파스타 면으로 할 거면 이것도 안 해도 돼요. 그냥 파스타 면을 팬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양파 이거 다 넣고 그 다음에 버터를 넣어. 그 다음 얘도 넣고 다 넣어. 그냥 다 때려 넣어. 그 다음에 코인 육수를 넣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만들려고 코인 육수를 사기에는 조금 아깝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굴소스 넣는 사람들도 있어서 저는 굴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굴소스 넣으면 존맛인 거 알죠? 그리고 일단 치즈 두 장을 넣을 거예요. 자, 치즈 원, 치즈 투. 다 그냥 막 넣어. 그리고 우유를 이백오십 정도 넣으라고 하는데 저 그 이백오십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얘가 일 리터인데 내가 이만큼 먹었어. 그래서 지금 우유가 한 여기까지 있거든요. 한 이만큼 넣자. 그리고 많다 싶으면 그냥 졸이면 돼. 그러니까 쫄지 마세요. 졸이면 되니까 쫄지 마세요. 그다음에 굴소스를 그냥 넣어. 됐어. 이 정도면 딱이다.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. 그다음에 끓일 때까지 기다려. 이제 다 끝났어요. 요리 벌써 끝났어. 다 해가. 네, 네, 지금 잘 맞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버터만 녹으면 돼. 아, 벌써 색깔이, 벌써 파스타 색깔이 나오고 있어. 크림 파스타 색깔. 이럴 줄 알았으면 물 안 넣었지. 그냥 너 괜찮아. 졸이면 돼. 아니 근데 지금 크림 파스타 냄새의 맛이다. 자, 소스 한번 맛볼게요. 어, 뭐야, 왜 맛있지? 이거 졸이기만 하면은 그냥 크림 파스타 맛인데? 아, 뭐야, 나 요리 개 잘해. 아, 안 되겠다. 네 남편 찾아야겠다. <laughs> 음. 여기다가 식용색소 넣을 거예요. 진짜 몇 방울만 넣어도 저 색이 그냥 된단 말이에요. 약간 근데 회색빛이어야 돼서 한 방울씩 넣으면서 섞어볼 거예요. 아, 이 정도면은 지금 식으면은 소스가 더 꾸덕해질 거라서 지금 이 정도가 딱 좋거든요. 나 이제 더 <laughs> 색을 내야 되니까 한 두 방울? 세 방울? 많이 넣어도 색이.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는 거임. 진짜 맛은 있다는 거임. 바이오하자드 아주머니가 어? 온 정성을 다해서 그 내장 음식을 만들어줬는데 그거 안 먹어서 화나셨잖아. 사실 먹어봤으면 다를 수도 있어. 맛있었을 수도 있었다는 거임. 됐다. 이 정도면 색깔. <laughs> 제가 그래도 맛은 그대로인지 한번 먹어볼게요. 아까 진짜 맛있었거든? 냄새도 그대로. 똑같아. 맛 진짜 맛있어. <laughs> 완전 맛있어. 그래서 얘를 이제 냄비 같은 거에다가 담아야 되잖아요.
내가 만든 음식이야. 아주 맛있어 보이지? 짠! 널 위해서 만든 내장 음식이야. 아주머니가 해주신 음식 맛있겠다. 야. 아니 근데 냄새는 진짜 좋다는 거임. 아 이거 진짜 맛있는 파스타라는 거임. 아 이 왕번데기탕. 음! 아 진짜 맛있다는 거임. 아니 색깔은 좀 이런데 아 진짜 파스타 개 맛있다는 거임.
오케이.
아. 어때? 아 근데 솔직히 씹는데 졸라 맛있었어. 아 맛없는 척하기 연기하기 힘드네. 우후! 아, 근데 진짜 맛있어. 이게 크림 맛이 되게 진하고 꾸덕하고 되게 맛있다. 음! 아니 이게 면이 왕소라면이고 그 지금 검은색 색소를 타서 그런 건데 진짜 그냥 크림 파스타 맛이야. 근데 이게 음식은 눈으로도 보잖아요. 먹을 땐 맛있는데 떼려고 한번 보면은 살짝 살짝 입맛이 조금 떨어지는. 한 입 정도는 궁금하다고요? 아 내가 진짜 이거 한 입 정도 주고 싶다. 진짜 마음 같아선. 여러분 드세요.